오늘 유월 마지막 주일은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 마지막 주일, 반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오십 년 육이오 전쟁 동족상잔의 비극이 일어난 지 칠십삼 주년이 됐습니다. 그 당시의 아픔은 남한, 남쪽, 북쪽 모두가 다 고통이었고 아픔이었습니다. 많은 사상자들, 어느 한 가정도 편치 못할 그런 큰 전쟁을 겪었지요. 그래서 오늘 나라도 그렇고 어떤 공동체도 그렇고 우리 가정도 이 아름답게 지켜지고 보존돼야 될 그곳에 아가서 말씀대로 작은 여우가 포도원에 들어와서 굴을 파고 포도줄기 뿌리를 갉아먹어 포도원에 소출이 없게 하는 그런 일들이 있기 때문에 오늘 작은 여우를 잡으라, 포도원을 허는 작은 여우를 잡으라, 이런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려고 해요. 나라와 민족이 이렇게 큰 전쟁이 일어나고 어려움은 그렇게 큰 엄청난 일부터 또 시작했다고 보지도 않습니다. 당시에 해방된 이후 채 기쁨도 가시기 전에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조국의 광복을 맞이했으니까 오십 년도 유월 이십오일이라면 한 오 년 만에, 한 오 년 만에 이런 큰 전쟁이 일어났는데, 그 이전에 벌써 북쪽은 공산주의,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 남쪽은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이, 이런 체제가 딱 양분되는 거예요. 아직 분단은 되지 않았지만 그럴 때 서로 이권 또 여러 가지 일로 인해서 물론 적화통일 야욕이 김일성에게 있었겠지요. 그러면서 남침을 해온 겁니다. 이념 사상이 뭐 그렇게 대단하길래 이렇게 동족상잔의 비극, 총뿌리를 맞대고 그 많은 죽음과 이산가족이며 지금까지의 아픔의 흔적이 있습니다. 그렇게 중요한가? 여러분 가정에서도 이제 선거철이 되고 하면은 난 누구 찍는다, 누구 찍는다. 물론 식구들이라도 자유예요. 근데 그것 때문에 너무 지나치게 연연하지 마세요. 가족 간에 그것도 말다툼 나고 오랜만에 만난 친지들 정치 얘기하다가 기분 상하고 그러지 마세요. 속는 겁니다. 좌파다 우파다 뭐가 그렇게 대단해요. 우리 믿는 사람들은 어떤 때는 민주주의가 다수결 원칙 그렇지만은 하나님 편에 선 것이 맞기 때문에 숫자만 많은 쪽이 돼서 옳은 건 또 아닐 때가 있기 때문에 그야말로 우리는 신주주의, 민주주의, 또 물론 그렇지만은 신주주의, 하나님 중심으로 나아가는 그런 삶을 살아간다면 조그마한 것 때문에 연연해서 우리 사마음의 상처 무너지게 하고 공동체를 해야 하는 그런 일들이 없게 해야 됩니다. 큰 문제가 아니에요. 호랑이, 뭐 사자가 들어와서 포도원을 해놓은 게 아니에요. 여우면 또 여우지 큰 여우도 아니에요. 작은 여우라. 그 작은 여우가 발견되기도 어렵고 힘들어요. 그리고 꼭 언제 그렇게 들어와서 해야 하느냐. 지금 오늘 본문에 보면은 포도원에 꽃이 피었습니다. 포도원에 지금 꽃이 피었어요. 열매를 이제 곧 보게 되는 겁니다. 꽃이 피었다는 건 열매를 보는 거죠. 잎사귀가 무성하고 시퍼런 이런 때가 아니라 이제 꽃이 피고 가을에 결실을 맺는 그런 머지않아 결실을 열매를 볼 그 찰나예요. 이 아가서를 우리는 솔로몬의 아가서 그러는데 꼭 솔로몬이 술람미 여인을 사랑했던 연애 편지와 같은 게 왜 성경에 들어왔나라고 하지만은 정경으로 들어오기까지는 바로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 주님과 신랑 되신 주님과 우리의 신부된 관계를 주는 큰 교훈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 안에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이 원문 히브리어 제목 아가서를 보면 노래 중에 노래예요. 솔로몬이 잠언서, 전도서 많이 기록했지만 그 중에도 노래 중에 노래가 바로 아가서입니다. 그래서 얼마나 아름다운 광경인지 몰라요. 둘 사이에 갈등 있는 부분도 나오고 하지만은 오늘 앞서 우리가 다 봉독 안 했지만 이렇게 아름다워요. 십 절이면 나의 사랑하는 자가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우리 함께 동행하자. 늘 떨어지지 말고 함께 있자. 그렇게 말해요. 그러면서 또 십삼 절에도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그러면서 노래하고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둘 사이의 관계 속에서 이 작은 여우 때문에 우리 서로 오해하거나 불목하나 이러지 말고 행복한 가정을 이루어야 되는데 이건 우리가 정신을 차고 차리고 막아내야 된다. 잡아내야 된다는 거예요. 애완동물이 아니에요. 예쁜 작은 여우 참 예쁘겠다. 같이 살지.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해야 하는 요소라는 겁니다. 여우가 그렇게 긍정적인 동물로 나오지 않아요. 주님은 헤롯을 바로 여우와 같다 그렇게 표현을 해요. 여우. 그래서 이 여우를 잡으라는 겁니다. 우리 공동체가 어떤 때 어려워집니까?
한참 부흥할 때 여러분 가정이 부부지간의 신혼 지나서 더 무르익는 가정 공동체가 돼야 되는데 한참 서로 마음도 하나 되고 더 신뢰할 즈음에 어떤 요소 때문에, 작은 것 때문에 마음 상하고 그럴 수도 있어요. 그걸 경계해야 된다는 거예요. 교회 공동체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포도원을 세 가지로 나오기도 해요. 포도원이 뭘 상징할까? 솔로몬은 자기들 사이에 있는 관계 속에서 깨지 못하도록 작은 여우를 잡으라 그랬는데, 제일 먼저는 포도원을 나라와 민족을 일컬어서 비유하기도 합니다. 나라와 민족. 이사야서 오 장 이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 공동체를 포도원으로 비유해요. 땅을 파서 돌을 제하고 극상품 포도나무를 심었도다. 극상품 포도나무를 심었다는 거예요. 그 중에 망대를 세웠고 또 그 안에 술틀을 팠도다. 좋은 포도 맺기를 바랐더니 들포도를 맺었도다. 여러분, 좋은 극상품의 포도를 심었는데 나중에 보니까 들포도를 맺었어요. 얼마나 안타까운 일. 이스라엘 공동체가 하나님을 떠나서 배교하고 불신앙 가운데 사는 모습을 안타까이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그렇게 선포하는 겁니다. 신약에서는 포도원, 포도의 비유를 요한복음 십오 장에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우리 주님은 포도나무 원줄기가 되시고 우리는 가지가 되어서 원줄기에 붙어 있을 때만이 열매를 많이 맺을 수 있다, 이런 비유를 해요. 그러니까 교회 공동체, 주님 중심으로 해서 하나 된 믿음의 형제 자매들이 가지의 역할을 하는데 어느 누구도 주님을 떠나서 열매를 맺을 수 없다는 겁니다. 물론 우리 개인적인 자신도 그렇지만은 공동체 자체 모두가 주 안에서 하나 돼서 나아갈 때에 열매를 많이 맺어 농부 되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공동체, 또 개인적인 성전, 주님과 나와의 관계, 우리 예수 신랑, 우리 신부된 입장으로 주님 오신 날까지 그렇게 살아간다고 다짐하고 그 은혜 아래 살잖아요. 근데 내 마음이 불신앙이나 신앙적으로 흔들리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늘 깨어 있어야 되는데, 이 작은 여우가 도사리고 불신앙의 요소로 치닫게 하고 또 하나님이 원치 않는 죄 가운데 빠져들, 잘못된 습관 때문에 성령을 근심하게 하고 이런 요소를 몰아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럴 때에 우리가 나를 통해서 우리의 가정이 기쁘고 행복하고 나를 통해서 교회 공동체가 하나 돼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이러한 이들 믿음의 사람들이 많아진 그 나라가 소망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강성한 나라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다면 내가 참 중요한 거예요. 내가 어떻게 어떤 입장에서 서야 할까? 내 마음을 때로는 우울하게 만드는 그것 때문에 신앙도 까먹고 불신앙 가운데 있다면 얼마나 성령을 근심하게 하느냐 말이에요. 그래서 내가 먼저 바로 서야 된다. 내 마음을 허는 모든 악한 요소를 제거해야 된다. 잘못된 습관 마찬가지. 늘 해오던 건데 뭐 안 됩니다. 이게 하나님 앞에서 바르지 않고 덕이 되지 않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지 못한다면 끊을 수 있어야 됩니다. 결단해야 된단 말이에요. 여러분 잘 아시죠? 김유신 장군이 그의 어머니 만명 부인이 그 왕족 출신 그 어머니가 대단했다고 그래요. 김유신 장군이 천관이라고 하는 기생에 빠져서 이렇게 살아갈 때 만명부인이 아주 호되게 질책을 해요. 그래서 결단을 했다고 합니다. 결단하고 이제 그렇게 살지 말아요. 근데 하루는 술 취해서 이제 집으로 돌아가는 길인데 어떻게 말을 타고 비몽사몽간에 집으로 가는 길을 몰랐는지 알았는지 술 취했으니까 그래요. 말이 딱 당도한 집이 천관 기생집 앞으로 간 거예요. 늘 가던 길이니까. 그래서 거기에서 김유신 장군이 칼을 빼어들고 말의 목을 쳤다 그러잖아요. 그 애마, 사랑하는 말, 아무 죄 없는 말이 김유신 장군의 결단을 위해서, 결단으로 그러면서 통일 신라의 공신이 되는 그런 큰 일을 했다. 그런 일화가 있어요. 결단을 해요. 이거는 하나님 앞에서 잘못된 거지. 옛날 하나님을 알지 못했을 때 했던 그런 습관들은 이젠 벌써 버려야 되지. 그런 결단이 있어야 된다. 옛날에는 도박, 오늘날에는 게임에 빠져가지고 그저 규모 없이 살아가는 그런 사람도 있다면 얼마나 안타까워. 모성애 하면은 그 어머니의 사랑은 하나님 사랑을 조금이나마 이해할 수 있는 사랑인데 어떻게 어린 것을 내버리고 게임에 빠져서 밥도 안 챙겨주느냐 말이에요. 이건 정말 문제입니다. 아이들도 마찬가지. 결단을 해야 해라 해서도 어려운 그런 지경에 빠졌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들은 결단을 하고 성령의 도우심으로 이제 그 길로 다시 가지 않는, 잘못된 습관을 바로잡는 그런 은혜가 믿음의 사람들에게 있습니다. 자기 의지력으로만 결단한 게 아니라 성령의 도우심으로 권고하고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간다면 술람미 여인과 솔로몬 사이에 어떠한 것도 도사리지 못하고 작은 여우가 틈타지 못하도록 깨어있다면 그들 사이엔 오해 있을 필요도 없고 신뢰감이 깨질 필요도 없듯이 우리가 그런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우리 가족도 마찬가지죠. 가정 공동체에서도 그렇게 신뢰가 깨지지 않도록 서로에게 진실하고 거짓말하지 않고 이런 습관들을, 잘못된 습관들을 벗어버리고, 그럴 때에 나로 인해서 우리 가정이 행복해지고 정말 빛을 발하게 되는 겁니다. 교회 공동체도 마찬가지. 어찌 보면은 나 혼자만 결단해서 되는 게, 교회는 감사하게도 하나님 말씀 중심으로 하나 돼서 내가 잘못된 길 가다가도 바로 잡고 함께 기도하고 그러면서 바로 세워져서 소망 있는 아름다운 공동체예요. 오늘도 말씀을 함께 들으면서 당신은 전해라, 나는 그저 예배 한 시간 앉았다 하지, 이러면 변화가 없죠. 새로운 마음으로 결단해서 나아간다면 우린 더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람, 아름다운 포도원 공동체로 만들어지는 겁니다. 작은 여우가 틈타지 못하도록 해야 돼요. 그래서 거기에 따라서 모든 것이 내게 있으니까 나부터 그런 어떤 잘못된 습관 벗어버리고, 거짓말한다면 그런 것 벗어버리고, 그리고 또 악한 생각. 여러분, 마음의 생각이 얼마나 우리를 살리게 하고 공동체를 살리게 하는가 하면 마음의 생각이 무너지게 하고 아주 패배하게 만드는 생각의 차이가 참 중요합니다. 그래서 습관 행동도 바로잡고 결단해야 되지만 내 마음과 생각이 온전히 지켜져야 돼요. 하나님 은혜 가운데 바른 생각, 하나님이 기뻐하는 생각, 바르고 기뻐하는 생각으로 나아가면 여러분들의 삶이 그렇게 또 변화됩니다. 악한 생각, 바르지 못한 생각을 하면 그것이 행동으로 나타납니다. 말씨도 마찬가지예요. 난 원래 그런 사람이야. 습관적처럼 그렇게 하지 않고 마음이 변화되고 성령 충만하면 우리의 나아가는 입술도 바르게 된 놀라운 은혜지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말로 실수하고 상처를 주기 때문에 그 내 말 실수하는 그 작은 것 같지만 그를 위해서 얼마나 믿음의 사람들이 기도하고 애썼는지 몰라요. 내 입술에 파수꾼을 세워주옵소서. 그런 파수꾼 세워서 들어가고 나가는 점검하듯이 말을 함부로 하지 않는다는 것. 그런 것. 마음의 생각과 이 사상 모든 것이 참 중요해요. 여러분, 출애굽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승리하지 못했습니다.
아니 뭐 사십여 년 세월을 어떻게 견뎌내 그럴지 몰라요. 그런데 원래 사십 년 하나님 그렇게 계획하신 바는 아닐 거예요. 그들이 연단하고 훈련하고 하나님을 의지했다면 그렇게까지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하지 않고도 가나안 땅에 들어올 수 있었겠지요. 근데 그들에게는 그만한 훈련이 필요하고 연단이 필요했어요. 얼마나 원망 불평하는지 몰라요. 악한 생각을 해요. 불신앙의 생각을 해요. 모세를 원망하고 나아가서 하나님을 원망하고 애굽 나라에 매장지가 없어서 우리를 이렇게 여기서 죽게 하려고 하느냐 그러면서 그래. 마실 물이 없다. 고기가 먹고 싶다. 종로로 노예 생활에도 고기는 먹었는데 그렇게 원망 불평하기 전에 매일같이 만나를 내려주신 하나님, 우리에게도 고기 먹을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옵소서 불평하지 말고 요구해 보지요. 그래도 메추라기를 주실 겁니다. 불평하고 원망해서 할 수 없이 하나님, 이 백성들이 이렇게 또 고기를 먹고 싶다고 원망하니 어떻게 합니까? 그래서 메추라기를 내려주는 게 아니라 하나님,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으로 인도하시고 매일매일 기적을 경험하게 하신 아버지, 고기가 먹고 싶어요. 주실 거 아니겠어요? 왜 꼭 부정적으로 얘기해야 되나요? 긍정적이어야 돼요. 그래서 민주주의가 다 좋지 않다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다 그래요. 차라리 죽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끝내 광야에서 다 죽고 원래 가나안 땅에 들어온 출발했던 사람들 중에는 여호수아와 갈렙만 들어왔다고 그러잖아요. 사십여 년 살아가면서 광야에서 태어난 이 세 삼 세가 들어왔다고. 광야에서 이 세 삼 세를 낳고 기르게 한 것도 은혜, 기적입니다. 그런데 본인들은 정작 그 자손들이 그렇게 약속의 땅 함께 들어가서 보지도 못하고 다 죽음을 당해요. 그 말대로 그렇게 되는 겁니다. 정탐꾼을 보냈지요. 열두 명의 정탐꾼 하면 대단한 사람들입니다. 각 지파에서 대표를 뽑았으니 얼마나 괜찮은 사람들이겠습니까? 그러나 다 괜찮하고 지도자급이지만은 믿음의 차원은 분량이 달라요. 열 명은 다 부정적으로, 아, 그 사람들 네피림 후예들 막 기골이 장대하고 거인족들 우린 당해낼 수 없습니다. 우린 그들에게 비하면 메뚜기에 불과합니다. 그렇게 보고를 하잖아요. 백성들이 간담이 서늘해 다 낙심을 해. 그때 여호수아와 갈렙은 사실 저들 말이 맞다. 그들이 기골이 장대하고 대단하다. 그렇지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저들은 우리의 밥이다. 먼저 성경, 지금 우리의 먹거리입니다. 여러분, 여호수아와 갈렙 이름만 들어도 설레지 않아요? 믿음의 사람. 그럼 모세가 누구 말 들어요? 열 명의 부정적인 말한 사람 말 듣고서 에이, 포기하지 뭐 그랬습니까? 두 명마저도 그렇게 안 했을지라도 아마 모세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이끌고 나가실 거예요. 약속의 땅 갔을 거예요. 이렇게 마음의 생각과 판단이 중요합니다.
뭘 염려하고 근심해요? 낙심해요. 염려거리, 근심거리가 있죠. 나로서는 큰 문제. 이건 작은 여우도 아니야. 염려와 근심도 걱정거리 큰, 정말 큰 여우인 것 같아요. 그러나 여러분들에게 있어서는 아무리 커 보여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도우시기 때문에 그 큰 문제도 작은 여우입니다. 염려, 근심, 걱정거리, 그것 때문에 내 마음이 무너지고 약해지지 말라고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칠 절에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그럼 평안 주셔서 내 마음과 생각도 지켜주신다는 거예요. 얼마나 감사한 일이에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의 사람들의 그 능력은 헤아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 때문에 가정이 밝아지고 우리 때문에 교회 공동체가 더 든든히 세워지고 그야말로 건강한 교회가 되는 거예요. 감사한 것은 함께 예배하고 함께 하나님을 섬기는 믿음으로 살기 때문에 우리는 너무 하나 되기가 쉬워요. 오히려 몇 식구 안 되는 가정이라 할지라도 믿음 없는 식구가 있으면 참 하나 되기 힘들어요. 사랑하는데도 힘들어요. 어려워요. 아무것도 아닌 것 때문에 그냥 낙심하고 무너지고. 우리 여러분들 그 우스갯소리 잘 아시죠? 남편이 운전면허를 먼저 따서 잘해가지고 나중에 아내가 늦게 면허를 따가지고 남편이 이렇게 거리 나가서 가르쳐주고 하는데, 그게 잘 좀 자상하게 가르쳐 주었는지 못해서 그런지 몰라도 기분 나쁘다고 이혼까지 했대요. 운전 가르치다가. 여러분, 우리 속고 사는 거예요. 별것도 아닌 거 가지고. 큰 문제도 하나님 앞에서는 작은 여우일 수 있는데 그거 잡아내면 되는데 왜 낙심하고 왜 염려하고 조그만 것 때문에 상처받고 상처 주고 그러냐 말이에요. 그러지 말라. 성경에는 우리의 여러 가지 습관 그런 것뿐만 아니라 우리 속에 있는 여러 가지 일들을 이렇게 열거하고 있어요. 이런 것들을 벗어버려야 됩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구 절에 의하면 육체의 일, 이렇게 육체의 일이라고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 이렇게 악한 요소들이 다 작은 여우들. 이런 걸 몰아내야 돼요. 분내고 당짓는 거 몇몇 친밀할 수 있지요. 그러나 공동체에서 유독 어렵고 힘들고 소외되고 그런 보이는 사람들과 함께해서도 어울려질 수도 있어야 되는데 난 누구하고만 통해, 이래서 안 되는 거예요.
우리 신앙생활하면서 그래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벗어버리라, 그렇게 갈라디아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때로는 여러분들 내 성품이니까, 성격이니까 어쩔 수 없어, 안 고쳐져 그래요. 쉽게 분노하고 혈기내는 것, 고칠 일입니다. 그것 때문에 무너지고 많은 이들을 상처 주기도 해요. 야고보서 일 장 이십 절이면 사람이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한다 그랬어요. 성내는. 아, 이거 화날 일인데요. 정말 주님께서 성전에서 장사치들 몰아내느라고 분노하면서 독사의 자식들아, 그런 거룩한 분노 이외에는 그렇게 크게 화내지 말라는 거예요. 성내지 말라는 겁니다. 화내지 말고 성내지 말고 좋은 말로 설득하고 기도하면서 그 마음이 변화되게. 누구나 감정의 동물이니까 화낼 수 있지요. 이거 너무너무 기분 나쁠 수 있지요. 한 템포 참아보세요. 옛날 어른들은 열을 세라, 오십을 세라, 담배 피는 사람 가장 큰 장점이 있다. 너무너무 화내도 일단 담배 한 대를 물면 화가 진정된다. 그런 얘기 할 정도로 그러는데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사람이잖아요. 그런 식으로 내가 절제하고 화를 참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잘 참아낼 수 있는, 그래서 실수하지 않도록, 상처 주지 않도록 그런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나를 무너지게 할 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 무너지게 하는 그런 일들을 하지 말라는 거예요. 혈기내지 말라는 겁니다. 확실히 나이 먹는 게 좀 좋기도 한 거예요. 감사한 일들도 있어요. 젊을 때 확실히 혈기가 있잖아요. 젊은 날에 예, 혈기가 있어요. 점점 더 죽어지며 때로는 하나님의 은혜로도 그렇지만, 제가 군인교회에서, 군인교회에서 신학교 다니다 갔다고 명칭이 얼마나 많은 정병장, 선생님, 전도사님 등등 많았는데 그 민간 신자들 자녀들하고 군인 가족 자녀들하고 해서 토요일 저녁에 학생 예배를 인도하고 그랬어요. 예배를 드리고 한참 말씀을 전하는데 여학생이 소리를 악 지르는 거예요. 그래서 왜 그런가 했더니 남학생 하나가 막 튀쳐나가는 거예요. 문 열고서. 이제 소리 내서 이게 문제가 됐다는. 알고 보니까 의자 밑으로 기어 들어가 가지고 장난쳤던 모양이에요. 그래가지고 그 남학생을 막 나가는 길에 호되게 혼내고 그렇게 질책을 했어요. 아, 그런데 웬걸 이 남학생이 교회를 안 나오는 거예요. <laughs> 내가 화냈던 거 이젠 나 도저히 아마 선생님 못 봐 그랬겠죠. 그 아이 설득을 하더라고요. 내가 얼마나 많이 애를 썼는지 몰라요. 빵 사줘가면서 내가 너 미워서 그런 게 아니다. 얘 실족해서 교회 그냥 거기 그걸 끝나면 어떻게 되겠어요. 애들이 한참 장난하고 싶을 때 장난했지만은 그래도 안 된다고 호되게 질책했는데 그 때문에 교회까지 안 나오면 어떻게 하면.
그래서 설득하니까 그래도 교회 잘 나와서 이렇게 참 바른 제대할 무렵에는 성숙한 학생이 됐어요. 여러분, 정말 하나님 은혜 아래서 우리가 참고 덕 있게 말하고 얼마나 귀한지 몰라요. 내 이런 습관, 잘못된 것까지도 내어 쫓을 수 있는 성령의 도우심을 구해야 돼요. 사랑의 은사가 충만하면 그저 나쁜 잘못된 요소들은 그 제거하려고 애를 쓸 것도 없어요. 이미 무엇으로? 성령으로 채워졌기 때문에. 오직 나의 빈자리는, 심령이 가난한 것은 주님의 것을 사모하는 그 자리만 비었을 뿐 다른 것들로 채워지면은 안 돼요. 주의 성령으로 채워지면, 사랑으로 채워지면은 나쁜 악한 부정적인 요소가 깃들 수 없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단 말입니다. 여러분, 내 마음에, 우리 가정에 있어서 작은 여우는 뭘까요? 당신이 작은 여우다. 당신이 나가야 해. 이러면 안 돼요. 여러분, 정말 하나님 은혜 가운데 나를 통해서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나를 통해서 우리 가정이 믿음으로 하나가 되어 세워지고 우리 공동체, 교회 공동체가 더 성숙돼지고 이런 한국교회 성도들이 많음으로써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깨어 기도하면서 나갈 때 이 나라도 강성해지는, 복음의 빛이 비춰지는 그런 역사가 있을 줄 믿고 오직 주의 성령으로만 충만하고 사랑으로만 충만해서 작은 여우가 아예 도사리지도 못하고 틈타지도 못하게 하는 게 일차고, 이미 들어왔고 내게 해가 입혀진다면 빨리 몰아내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